안녕하세요. 그린컴퓨터아카데미 신용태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맥스 첫 번째 시간인데요. 전체적인 화면 구성하고 그 다음에 기본적인 설정, 화면 조작 방법 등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스는 이렇게 화면만 봤을 땐 굉장히 좀 어려워 보이는 프로그램이다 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생각보다 이게 난이도가 조금 높기는 하지만 하나하나씩 뜯어보면은 그렇게 접근하기가 어려운 프로그램은 아닙니다. 그래서 일단 차근차근히 보도록 하고, 오늘은 기본적인 것들에 대한 내용들이 많으니까 잘 적어두시고 나중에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화면 구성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몇 가지로 좀 나눌 수가 있는데, 일단 구성을 먼저 보기 전에 필요 없는 탭들은 끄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맥스를 처음에 설치하시고 실행을 하시게 되면 여러 가지 탭들이 뜰 거예요. 얘네들은 끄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Scene Explorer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 있죠. 여기 보이시는 점점점 부분을 마우스 우클릭으로 하신 다음에 그럼 여기 첫 번째 Scene Explorer라고 뜹니다. 얘를 눌러서 꺼주시면 돼요. 그리고 얘는 이제 Viewport Layout Tabs라고 해서 화면의 개수를 나타내주는 애인데 얘도 똑같이 끄도록 합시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렇게 네 가지 화면하고 오른쪽에 있는 command panel, 얘네들을 말하는 거죠. Command panel, 그리고 위에 있는 toolbar, 이런 식으로 화면 구성을 해 놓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맨 위에 있는 이 부분은 메뉴바입니다. 메뉴바에서 쓰여지는 기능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외우시는 데는 별다른 문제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설정할 때 어디 메뉴바에 어디 부분으로 들어가서 무엇을 설정하는지 그런 경로 같은 거 잘 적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이시는 요거는 toolbar죠. 자, toolbar는 단축키로 쓰여지는 것들도 있고 여기에 가서 클릭으로 쓰여지는 것도 있습니다. 캐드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단축키로 쓰였다면은 맥스는 조금 혼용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도 잘 기억해 주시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네 가지 화면들, 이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자주 보시게 될 작업 화면들인데, 얘는 Top view, 지금 현재 되어 있는, 설정되어 있는 것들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얘는 front, 그 다음에 얘는 left, 그리고 여기는 perspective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냥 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top, front, left는 2D 평면이에요. 평면으로 되어 있고 perspective 이 부분만 3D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을 할 때 여러분들이 어떤 물체를 만들면은 얘들이 위에서 본 거, 앞에서 본 거, 그 다음에 그 왼쪽에서 본 거 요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입체로 본 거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object를 총 4가지 화면에서 보여지게 해줍니다. 좀 이해도가 좀 더 높아지겠죠? 아무래도 object를 여러 가지 방향으로 볼 수 있으니까. 자, 근데 top이 있으면은 bottom이 있고, front가 있으면 back이 있고, left가 있으면 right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 화면을 어떻게 조정을 하시냐면 여기 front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면 여기에 perspective, orthographic도 나오네요. Top, bottom, front, back, left, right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top, bottom, front는 다 단축키가 있어요. TBF죠. 그 다음에 left도 단축키가 있습니다. 근데 back하고 right는 단축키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셔서 직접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view를 여러 가지 방면으로 보실 줄 아셔야 돼요. Perspective도 마찬가지죠. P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걸로 해서 입체적으로 보시면 되겠죠. 자, orthographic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한번 제가 여기를 제가 설명을 안 해드렸네요. 여기는 이제 command panel이라고 합니다. Command panel. 이런 식으로. 아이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박스를 눌러가지고 꾹 드래그 마우스 뗀 다음에 위로 올려서 클릭을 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박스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제 orthographic으로 돌리시려면 Alt 키를 누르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좀 차이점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보는 이 perspective하고 orthographic의 차이, 하나가 빠졌죠? Perspective는 원근법이 적용이 되어 있고 orthographic은 원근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작업할 때 이런 식으로 평면에서 orthographic으로 돌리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뭐 여러분들 취향이긴 하지만 이게 자꾸 작업을 하다가 perspective에서 돌려서 좀 정확하게 보는 게 낫는데 orthographic으로 돌려버리면은 조금 난잡해집니다. 그래서 이 orthographic을 잠궈 버릴 거예요. 그리고 얘는 가끔 버그도 좀 있어가지고 화면 자체가 아예 못 쓰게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orthographic 잠그는 법. 자, Customize에 Customize User Interface 되어 있죠. 여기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에 마우스를 눌러 보시면 마우스 컨트롤에 Lock Orbit in or Orthographic View라고 되어 있죠. 회전하는 걸 잠궈 버린다는 겁니다. Orthographic View로 가는 걸. 그래서 얘를 체크해 주시면 이제 평면에서 여러분들이 뭐 Alt키 누르고 돌리셔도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얘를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 이거 본 김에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Wheel Zoom Increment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그 휠 마우스를 앞으로 당겼다 뒤로 당겼다 앞으로 밀었다 뒤로 당겼다 하실 때 그 움직이는 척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1.0으로 했을 때보다 뭐 만약에 0.5mm로 하게 되면은 얘네들이 좀 더 세밀하게 확대 축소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한번 조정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확대 축소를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됐어요. 그럼 이제 여기에서는 조정이 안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화면 조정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Top view에서는 휠 마우스를 꾹 누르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초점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캐드랑 거의 똑같죠. 캐드랑 똑같고 perspective에서도 가능해요. 근데 perspective 같은 경우에는 돌려서 볼 줄도 알아야겠죠. 그래서 휠 마우스 꾹 눌러져 있는 상태에서 Alt키를 눌러주면은 얘들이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사실은 Alt키를 먼저 누르고 휠 마우스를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돌아갑니다. 꾹 드래그, 꾹 드래그, 꾹 드래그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휠 마우스만 누르시면은 이렇게 초점 이동이 가능하고 축소, 확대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한 화면만 크게 보시려면은 컨트롤 플러스 W를, 아, 컨트롤 W가 아니라 Alt 플러스 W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Alt W 누르면은 한 화면만 크게 보실 수가 있어요. 다시 되돌아가시려면 똑같이 Alt W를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설정을 조금 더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조작 방법은 제가 설명을 드렸으니까 화면 조작은 여러분들이 여기 오른쪽에 보시는 박스 한번 그려놓고 그 다음에 한번 조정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처음에 뭐 오브젝트나 이런 것들이 별로 없으니까 뭐 화면 조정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 보이는데, 나중에 여러분들이 공간을 만들고 그 공간 안에서 어떠한 작업을 하실 때는 이 화면 조정 때문에 굉장히 애를 먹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열심히 연습을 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는 단위 설정하고 그 외에 여러 가지 좀 설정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Customize에 여기 밑에 보시면 단위 설정부터 한번 봅시다. Unit Setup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를 눌러주시면, 자, metric 밀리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뭐 아마 처음 깔고 나시면 뭐 generic units라고 뭐 되어 있을 텐데, 우리는 metric millimeters로 해줘야 되고, 근데 이거는 캐드랑 다르게 단위를 한번 바꾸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들어가서 한번 더 바꾸셔야 돼요. System Unit Setup. 밀리미터 metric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맥스 상에서 100을 입력하면은 뒤에 밀리미터가 붙는 딱 그런 용도입니다. 보여지는 단위예요. 보여지는 단위. 그러니까 환산되는 단위가 아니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가 밀리미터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안쪽 들어가면은 이거는 제가 지금 설정을 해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기가 인치로 되어 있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인치로. 이런 경우에는 metric이 밀리미터로 표현이 되어 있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인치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이 System Unit Scale이 가장 중요합니다. 얘를 밀리미터로 바꿔주셔야 해요. 그래서 여기 밀리미터로 바꿔주시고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metric 밀리미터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오케이 눌러주시면 이제 단위 설정은 끝납니다. 그래서 그 해당 단위 설정을 끝난 맥스에서는 계속 밀리미터로 나오니까 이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케이 눌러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설정을 할 게 화면 색상 바꾸는 건데, 이거는 나중에 V-Ray 할 때 아마 한 번 더 나올 거예요. Custom UI and Default Switcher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 있죠? 얘를 눌러주시고, AME Light, 원래 보통 dark로 되어 있습니다. 어두운 화면에서 작업을 하게 되는데 이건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서 바꿔주시면 돼요. 그리고 처음에는 아마 Max로 되어 있을 텐데 저는 Max V-Ray로 바꿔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거는 V-Ray가 깔려 있는 그런 Max에서 선택이 가능하고요. 안 깔려 있으면 일단 요걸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AME Light Dark는 여러분들이 보시고 좀 작업하기 편하신 걸로 해주시면 돼요. 저는 Light가 좀 더 편하더라고요. 이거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Set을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얘네들 화면 색상하고 뭐 여러 가지들이 좀 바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화면 색상 바꾸는 거 하나 있고, 자, 그 다음에는 Customize에 이제 Preferences로 들어가시게 되면 몇 가지는 안 할 거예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건 요거 Scene Selection, 요게 좀 중요합니다. 요거 하고 그다음에 뭐 파일 저장하는 거 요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Scene Selection 같은 경우에는 Auto Window Crossing by Direction 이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이제 캐드에서 여러분들이 모두 선택, 교차 선택 하셨을 때 그거를 그대로 쓰겠다는 소리예요. 이게 체크가 안 되어 있으면 여러분들은 계속 교차 선택밖에 쓸 수가 없습니다. 불편하겠죠? 그래서 여기를 체크를 해주시고 우리가 자주 쓰는 게 첫 번째 Right Left Crossing. 그래서 체크해 주시고 이거 확인해 주신 다음에 OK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파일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백업 인터벌이 5분 간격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 파일 탭 들어가셔서 Auto Backup 여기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이제 뭐 분 단위를 뭐 여러분들이 좀, 그러니까 뭐지, 몇 분으로 바꿀 건지 선택이 가능하시고, 만약에 Max를 작업하시다가 얘네들이 용량이 좀 많아가지고 터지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컴퓨터 사양 문제도 있지만 파일의 용량 크기가 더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auto backup이라는 게 있는데, 만약에 터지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여기 문서에 가셔가지고 어딨냐, 3D Max 보시고 그 다음에 Auto Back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에 백업이 되어 있는 Max 파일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날짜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얘를 복사해 가지고 쓰시면 되세요. 그런 것들이니까 이런 그 경로 같은 거 잘 보셔야겠죠.
자, OK를 누르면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클릭, 클릭하면은 이제 두 가지의 선택 방법을 쓰실 수가 있고, 나머지는 설정을 좀 정상적으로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 오늘은 이렇게 기본 설정하는 것만 설명을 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